안녕하십니까. 삼양동, 송천동, 삼각산동 지역구의 서승목 의원입니다. 사랑하는 삼십만 강북구민 여러분, 오늘로써 제팔 대 강북구의회는 모든 의사일정을 마치게 되었습니다. 팔 대 강북구의회는 어느 때보다도 연구단체가 활성화되고 공부하는 의회였다고 본의원은 생각합니다. 남발하듯 생겨났던 과도한 특위활동 없이 꼭 필요한 특위 구성과 내실 있는 활동으로 구 발전에 많은 도움이 되지 않았나 조심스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팔 대 의회 열네 명의 의원 모두 열심히 강북의 발전을 위해 사 년을 일했습니다. 부족한 점이 있었다면 다시금 구대 의회에 요구하여 주시고 더 발전된 강북구, 강북구 의회가 되도록 칭찬과 채찍을 아끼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이용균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박겸수 구청장님과 집행부 관계자 여러분, 저는 사 년간 행정보건위원회에서 의정활동을 하며 바꿔보고자 한 것들이 있습니다. 관행이란 이름의 불합리, 이해관계에 얽혀있는 부조리, 폐쇄적인 부서 간 칸막이와 빠르게 변하는 사회의 너무도 수동적인 공직사회가 그것들입니다. 강북구의 발전을 그리고 대한민국의 발전을 가로막는 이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지 고민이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 강북구 주민들의 민의가 모이는 이곳 강북구의회 회의를 공개하고자 했고, 다소 민감했던 이 부분을 의원님들의 도움으로 실현할 수 있었습니다. 회의를 공개하는 것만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겠지만 공개된 회의 과정을 통해 폐쇄적인 구조를 변화시키고 주민들의 알 권리를 확대, 확대하여 전보다 합리적이며 합리적인 주민 공감 행정을 이끌고자 했습니다. 공적 영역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것은 주민들의 세금으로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또한 구청장과 집행부의 결정뿐만 아니라 열네 명 지방의원의 활동과 발언 또한 구정 전반에 끼치는 영향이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투명한 의정활동과 사익 추구를 경계하기 위해 전보다 높은 수준의 윤리강령과 행동강령을 발의하기도 했습니다. 임기 초 특위활동으로 체육회 보조금으로 대표되는 수많은 사회단체와 보조금 사업단체에 큰 경종을 울려 집행부의 역할과 보조금, 보조금단체의 의무를 다시금 강조해드렸습니다.
사 년 가까운 시간을 뻔한 결정과 싸우고 기존의 틀을 벗어나고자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스스로 매너리즘에 빠, 매너리즘과 부정한 청탁에 빠지지 않도록 스스로를 괴롭히고 경계해왔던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그런 과정 안에서 잦은 의견 충돌과 거친 언사가 있었던 점 사과드립니다. 존경하는 이용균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님 여러분, 의회 내에서 제일 나이가 적은 의원임에도 불구하고 늘 의견에 존중해 주시고 다소 버릇없는 언쟁과 의견 충돌에도 이해해 주시고 너그러이 용서해 주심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박겸수 구청장님과 집행부 관계자 여러분, 여당 의원이면서도 늘 집행부의 의심과 감시 눈초리만을 보낸 점 언짢으셨다면 주민들을 위한 역할이었음을 깊이 이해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강북구민 여러분, 저는 이번 팔 대 임기를 마치고 새롭게 구 대 강북구의회를 준비하는 지방선거에 출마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처음 의회에 들어오며 초심을 잃지 말자는 마음가짐으로 첫 발을 디뎠고 지금도 여전히 그 뜻을 가슴에 품고 있습니다. 올해는 제가 결혼을 한 지 꼭 십 년째 되는 해입니다. 서른 살에 사회생활을 시작하며 터전을 잡은 이곳 강북구는 저와 제 아내에겐 제이의 고향이고 저희 집 두 아이에겐 나고 자란 고향이 되었습니다. 멀리 포항에서 올라와 진보정당 활동, 사회단체 활동을 하며 늘 고민을 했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무엇을 남겨줄 것인가? 재산도 집도 금수저가 아닌 이상 공부조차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부모로서 개인 유산을 물려줄 것이 아니라 우리 아이들이 살, 살아가기 좋은 세상을 만들어줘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저희 초심은 제가 직업으로서 정치를 선택하고 선출직 공직자로 나서려고 했던 그 마음은 오늘이 아닌 내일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개개인의 유산이 아닌 우리 모두의 유산을 만들어 지금 우리 세대가 아니라 다음 세대, 미래 세대를 위해 보다 나은 삶을 만들어주기 위한 준비와 실천입니다. 임기가 끝나는 칠월 일일부터 강북구의회 의원이 아닌 강북구 주민의 한 사람으로서 돌아가게 되겠지만 저는 초심을 잃지 않고 꾸준히 미래 세대를 위한 준비와 실천을 만들어 나가도록 다른 자리에서라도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헤어짐이 아닌 늘 함께할 것임을 강북구민들께 약속드립니다.
지난 지방선거에서 일 등으로 당선시켜 주시고 사 년 동안 응원과 격려를 보내주신, 보내주시며 때로는 날선 비판으로 더욱 단단해지도록 도와주신 삼양동, 송천동, 삼각산동 주민 여러분께 고맙습니다. 늘 곁에 있는 송천동 주민이자 민영이 주연이 아빠로서 서승목 살아가겠습니다. 모든 정보가 공개되고 투명해질 것을 요구하는 시대입니다. 주민들의 참여와 관심을 통해 지방자치가 시간이 갈수록 강조되고 있고 제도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이번 전국 동시 지방선거에서도 주민 여러분들께서 적극적인 투표로 동네를 이끌어 나갈 일꾼들을 현명하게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일일 치러지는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에 출마하시는 분들이 건승을 기원하며 주민들을 위한 정치 의정활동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강북구의원 서승목 마지막 신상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